안녕하세요. Hello. 뭐가 뭐가 개쩔어? Hi baby. Hello baby. How are you today? Today's is uh, a little bit busy. 그 성균관대학교 그 축제하고 왔어요. 어, 창문 열어놨어요. 네, 머리 살짝 잘랐는데 어, 너무 길어가지고. 네? 치킨 드... 왜? 치킨? 잠, 잠, 잠시만요. 아, 아 뭐야, 어떻게 알았어요, 치킨? 뭐야, 치킨 얘기하는 거 어떻게 알았어? 어, 성화 형이요. 아, 대박. 난 몰랐지. 아, 어이, 난, 아니, <clears throat> 꺼내려고 꺼낸 거 아닌데, 이게 이렇게 영어 공부를 하고 있단 말이지? 살짝 이런 식으로 하고, 이제 막 인터뷰 같은 거 한 거 이런 식으로 보고 하는데, 진짜 솔직히 얘기해서 미쳐버리겠어. 너무 어려워. 음, 너무 어려워. 아, 근데 또 쉽게 생각해야 되는데 어려워. 아, 공부가 싫지. 근데 뭐 내가 뭐라고 해야 되지? 아, 나는 이제 내가 막 언어를 잘하는 건 아니니까. 근데 내가 어쨌든 간에 좋아하는 언어, 그래 어려운 언어 이런 것들이 있을 텐데 그래도 내가 할 수 있는, 잘은 못해도 노력은 해야지 뭐 좀 내가 그래도 부끄럽지 않으니까. 민기 얼굴 살 많이 진짜 많이 빠졌네. 아, 예, 예, 컴백, 그래도 저 컴백 전에는 이렇게 싹 빼긴 해요 항상. 나는, 나는 너와 산이의 유튜브 라이브가 필요해. 알겠습니다. 에, 개구리 소리 진짜걸? 나, 나한테도 개구리 소리 나. 근데 그, 그렇게 크게 들리나? 뭐 자연인 거지 이게. 개구리 키우는 줄. 아리바 의상은 스포였어. 어, 진짜 솔직히 얘기하면 그 이게 발단이 어떻게 된 거냐면 사실 저희 회사 많은 저희 회사 많은 지금 우리 밍티스 분들, 우리 에이티니 분들도 알겠지만 우리가 조금 항상 다 만들어 가야 되는 것들이 많잖아요. 그래서 이제 아리바를 한다고 했을 때 그 interlude 부분, interlude가 막 중간에 내가 막 애드립처럼 하는 부분 있잖아요. 막 나는 애들한테 진짜 뭐 어디 하나 깬다니까 막 이, 이 부분, 그게 이제 interlude라. 일 절 끝나고 이제 이 절 들어가기 전에 interlude, interlude라고 하는데 처음에는 이제 아, 이게 내가 너무 어색할 것 같은 거야. 그냥, 그냥 하는 게. 그래서 이제 그러면은 좀 색다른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을 했는데 이제 아, 그 윙카 안경을 써볼까? 나오면 깬다니까 난 이거. 그니까 어, 맞나 그게? 아니잖아. 잠깐만. 아, 뭐야 뭐해 지금. 장난치지 마.
아니, 그러니까 아 어쨌든 간에 그 부분을 이제 하다가 내가 이제 그때 듄이라는 소설을 굉장히 좋아하는데 그 듄 소설 티모시 살라메를 보다가 이제 갑자기 이제 음, 어, 윙카? 하면서 이제 시작된 거지. 그러면서 워크 때도 이 제가 아미카지 룩을 좀 좋아해요. 아미카지 룩을 좋아하는데 이게 비싸잖아. 뭐 싸게 할 수 있지만 근데 이제 왜 어쨌든 간에 이제 그런 걸 이제 항상 구현해내고 싶은데 이번 워크 때 컨셉 자체가 좀 그런 서부적이고 그러니까 이런 무드들을 잘 섞으면은 나쁘지 않을 수 있겠다 해서 뭔가 했죠. 뭐야? 됐나요? 예, 오케이. 어, 그랬지. 어, 또 궁금한 거 없나요? Welcome back. 안녕. 보색 샴푸 쓰냐고? 보색 샴푸 쓰는데 보색 샴푸 쓰는데 많이 귀찮아서 잘 안 하려고 하긴 하는데 해야지 이제 열심히. 이번 활동? 백, 계속 하려고 좀 노력 중이긴 한데. 어, 백발 계속 해주라고? 노력해볼게요. 민기 내가 늦게 들어와서 그런데 지금 숙소, 숙소야 숙소. 내 방이야. 내, 내 작업실을 많이 와가지고 내 방을 많이 안 봤지? 내 방이에요.
뮤비 현장에서 닭 직접 봤냐고. 나는 그 현장에 없었는데. 방 구경할 게 없어. 구경 이렇게. 근데 지금 잡동사니가 많아가지고. 워크 내 파트 좋다고. 살짝 요런 느낌이지. Gotta work, gotta make that money, make purse. Gotta focus so I make it purr. Give on whiplash when they see me on. Gotta, gotta, gotta work. 나도 이번 활동 기대가, 아 진짜 열심히 했는데 뭐 잘하겠지. 믿어 그냥. 민기 래퍼 선배님들이랑 콜라보 해야지. 래퍼 선배님들 누구랑 했으면 좋겠어요. 이것도 들어, 들어봅시다. <laughs> 음, 오케이. 제가 할 수 있으면 try 해볼게요. 우리 에이티니가 원하면 다 하기로 했으니까 되면은.
에이슨 라키 캔들링 아마 타일러요? <laughs> 뭐 내가 열심히 하면 나중에 되겠지? <laughs> 열심히 해볼게. 소리 없는 게 아니라 내가 말을 안 하고 있어 아직. 픽스오프 픽스오프 지금 피드백을 기다리고 있어요. 어떻게 할지. 민기야, 네 방에 뿅밍이 있냐고? 저 뿅밍이 두 개 있습니다. 이렇게 이런 느낌. 뿅밍 두 마리, 두 마, 마리? 뿅밍 두, 두 친구? 민떡이는 없네. 어디 있냐? 민떡이, 민떡이 이것만 있다. 합, 뭐 미안해. 합체. 목욕, 목욕. 아니 나한테 궁금한 게 없구만. 음, 하이큐 못 봤어요. 밥, 나 포케 먹었어 아까. 뮤비 얼마, 뮤비 얼마 들었냐고요? 그걸 어떻게 얘기해주지? 오케이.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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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 녹음하면서 힘들었던 점? 음, 음, 아! 뭐 전체적으로 스타일을 좀 많이 바꾸려고 노력은 했어요. 뭐 들어보시면 알 거예요. 어, 민기가 어떤 노력을 했는지. 음, 전반적인 곡 다. 이번 찢었다고 생각하는 거? 랩으로는 그냥 사이렌이 랩은 이렇게 <clears throat> 의미가 좀 직관적이어서 개인적으로는 마음에 드는 것 같고, 사이렌이 좀 의미가 직관적이고 세-, 좀 세다 보니까 그, 뭐 그런 것도 나쁘지 않은 것 같고, 개인적으로는 타이틀곡이랑 블라인드, 전 블라인드를 되게, 어, 타이틀곡도 그렇고 블라인드도 그렇고 뭐 샤붐도 그렇고 음, 이번에 엔티박스도 그렇고 진짜 스타일을 다 다른, 다 다르게 썼는데, 사실 그 좀 계속 변해야 된다고 생각을 해서 어쨌든 간에 뭐 제가 지금까지 뭐 크게 많이 보여드린 건 없지만 이제 앞으로 더 보여드릴 게 많은데, 기존에 이제 했던 스타일들이 있을, 기존 이제 스타일들에서 내가 잘하는 것은 그대로 놔두고 또 이제 변화되는 것들은 최대한 변화하면서 작업을 하려고 노력을 했는데, 그래서 되게, 음, 많은 변화가 있을, 많은 변화를 주려고 노력을 좀 많이 했어요. 제, 제 스타일은 지키면서. 그래서 한번 듣고 뭔가 제가 먼저 뭐 사전에 이런 거를 집중해 주세요 하는 것보다 이제 청자분이나 이제 에이티니 분들이 듣고 뭐 직관적인 피드백을 주는 게 저는 좋기 때문에 듣고 얘기해 주세요. 노, 노래를 뭐 작사할 때 요즘은 대부분 가이드를 만들고 그 위에다 덮어 쓰는 것 같긴 한데, 개인적으로는 사실 저는 그 이렇게 계속 래핑을 하면서 그 단어들을 계속 뱉다 보다가 나오는 게 저는 조금 더 잘 나오는 것 같아요. 제가 스스로 발로 뛰어야 되는 곳이기 때문에 한번 열심히 열심히 한번 한 개씩 만들어 나가 보겠습니다. 민기 형 공일 년생 에이틴이 어때요? 좋아 좋아. 뭐 그 나이는 뭐 중요하지 않지. 그래도 고맙다. 어, 이렇게 형, 형이라고도 해주고. 공사 년생 가능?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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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뭘 가능이라는 거야? 가사 먼저 써요? 멜로디부터 써요? 저 멜로디부터 쓰죠. 아, 십 년생인데 반말, 어차피 반말하지 말라 해도 반말할 거잖아. 그치? 편하게 불러. 이게 준민이한테 생일 선물 샀어. 이제 아, 사야 되는데 지금 뭐 시간이 없으니까 끝나고 사야죠. 팬미팅 스포 아직 팬미팅 준비를 이제부터 하고 있긴 한데, 그래서 지금 많이 얘기해줘야 돼요. 민기가 뭐 에이티즈가 뭐 이런 거 해줬으면 하는 것들을. 그래야지 난 그래야지 하니까 알겠지?
오케이. 이제 또 다음에 올게요. 굿바이. 바이바이.